윤석열이 상왕이 돼서 김문수를 통해 다시 대한민국을 독점하고 국민에게 총구를 수시로 겨누는 그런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.
미디어오늘.
나만 대한민국 권력을 다 가질래, 야당 존재 필요 없어, 잔소리나 하고 입법권이나 남용하는 저런 사람들 다 죽여버려야지. 이렇게 된 극단 형태가 뭡니까, 여러분? 이게 바로 군사 쿠데타였던 거예요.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나 혼자 다 가질래. 너네는 눈곱만큼도 가지지 마. 그리고 말이 많으니까 아예 백령도 가는 배에 오백 명씩 태워가지고 폭파시켜서 다 싹 서해 바다에 수장시켜버리겠다. 이런 계획으로 군대를 일으켜서 국회를 침탈한 이 비상계엄, 내란, 이게 그 잘못된 정치의 끝판왕이었던 것입니다, 여러분. 이제 다행입니다, 여러분. 저들의 이 엉터리 보수도 아닌 극보수, 극우, 수구, 정당이라고 할 수도 없는 이해 집단, 공익을 사익과 구별하지 못하고 공적 권력으로 사적 이익을 도모하는, 그리고 불법 범죄를 저질러도 국민들은 법을 지켜야지만 나는, 우리는 지킬 필요가 없는 특권층을 만들려고 했던 그들 아닙니까? 여러분 손에 이 나라의 운명이 달렸습니다. 여러분 하기에 따라서 내란 세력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. 윤석열이 상왕이 돼서 김문수를 통해 다시 대한민국을 독점하고 국민에게 총구를 수시로 겨누는 그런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막아야 되겠죠? 이제 다시는 내란은, 군사 쿠데타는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진짜 민주적인 나라, 선진적인 대한민국 만들어야 합니다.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. 믿어도 되겠죠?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재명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경제를 살리고 국가의 질서를 회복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다시 정착시키고 세계 속에 우뚝 서는 문화 강국으로 다시 만들 것입니다.